안녕하세요, 디렉터파입니다. 오늘은 다이소 신상 리뷰를 해볼 건데요. 한 이천이십삼 년인가? 그때 스물여섯 개 브랜드에서 이천이십오 년에 되니까 백 개에 육박할 것 같은 그런 많은 브랜드가 다이소 화장품으로 입점이 되었습니다. 특히 이렇게 된 데에는 다이소의 온라인 판매 강화 전략, 예를 들어서 신상품 알림 신청을 하게 한다든가 택배 전용 상품을 마케팅화를 해서 보다 빠르게 소비자들한테 전달하고 구매까지 가능하도록 만든 거죠. 제가 최근 몇 달 사이에 출시된 신상품들만 딱 사가지고 리뷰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 보실까요? 고고! 자, 먼저 이 에스엔에스 핫템이에요. Parnell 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 건데요. 혼합자차의 오일 착붙이, 미백주름 개선 기능성에 안료를 사용했고 정제수보다 자외선 차단제와 실리콘 오일이 고함량임을 볼 수 있잖아요. 오일막스럽기도 하고 뭔가 막이 착 만들어져요. 광택감을 주는 게 특징입니다. 입자가 작은 티타늄 dioxide를 분산을 시켰잖아요. 그래서 톤업이 낮아요. 점, 잡티 이런 건 거의 하나도 커버 안 돼요. 무기자차 바르고 그 위에 덧바르니까 커버력이 쌓이더라고요. 오일리한 느낌 아닌 수분광, 끼임, 각질 부각 없었고 속건조도 느끼지 못했던 촉촉한 제품이었습니다. 엄청 얇고 촉촉한 광채 쿠션이고 성분 가끔 쓸 템이에요. 커버보다는 그냥 톤 보정, 결 보정용 정도? 커버가 없기 때문에 darkening 적고 밀착 지속력은 낮습니다. 마찰 이런 거 찍힘 있어요. 파넬의 피치마누 글로우 패드, 다이프로필렌 글라이콜, 아이소펜틸 다이올 같은 수상 보습제들이 쫙 있고, 수분 진정으로는 베타인과 발효 성분, 알란토인 함량이 좀 미미해서 진정 장벽 영양 효과가 아주 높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만 수분 공급용으로는 괜찮았다. 살짝 인위적인 향이 좋지는 않더라고요. 셀룰로스 혼방 소재로 만들어서 그 점은 좋았는데 너무 얇아서 수분감이 저는 깊게 전달되는 느낌은 아니었어요. 기초템으로 아주 무난했어요. 화장 전과 화장 수정용으로 사용하기 좋아요. 파넬 피치마누 글로우 세럼. 광채를 내기 위해서 수상 보습제에다가 유화제를 쓰고 점증제를 많이 사용한 게 특징이에요. 보시면 sodium polyacryloyl dimethyl taurate, 점도를 높여줘요. 점도를 높이게 되면은 보습력이 조금 더 올라가겠죠? 성분에서는 영양 진정 성분은 거의 없다. 굉장히 미미하다 라고 보시면 되고, 쫀쫀한 제형이라 여러 번 롤링해야 흡수가 되고, 바른 직후에는 펄광 느낌? 바로 사라져 버린다. 단순하게 보습만 주는 세럼이고 인위적인 느낌의 복숭아 향이 좀 쫙 나는 그런 제품입니다. 파넬 피치마누 글로우 크림. 수상 보습제에다가 오일로 수분 증발 차단을 해줬고, 장벽으로는 스쿠알렌이랑 호호바 에스터를 많진 않아요. 되게 소량이거든요.
나머지 복숭아 추출물, 꿀 추출물, 효과를 발휘하기엔 함량이 너무 낮다고밖에 볼 수 없었던 제품이고요. 윤기 광도 금방 사라지고 촉촉하지가 않아요. Parnell의 피치마누 glow lip serum, 오일과 왁스가 제형 형성해 주는 거예요. 안료로는 titanium dioxide와 산화철로 베이스를 쫙 깔아준 다음에 타르 색소를 썼어요. 은은한 피치 컬러를 내줍니다. 근데 입술에 올리면 투명 립글로스 바르는 느낌? 도톰한 광택감이 유지되는데 착색이 없고 각질 생기지 않았던 점은 좋았고요. 여러 번 덧바르니까 요플레 현상이 좀 심해지고 발색이 올라가지는 않았고요. 살짝 가볍게 발랐었을 때 만족도가 괜찮았습니다. 오일리한 느낌을 주는 립글로스고 단독 사용보다는 틴트의 발색이나 제형을 더 돋보이게 해줘서 좋았던 제품이었습니다. 색조는 일단 인공 색소라는 발색을 위한 성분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타르색소라고 하는데, 타르색소는 어린이 안정성에 대해서 미국, 유럽에서 많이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규제를 좀 적극적으로 하는 편은 아닌데요. 적색 이 호와 적색 백이 호는 미국에서는 식품, 화장품 등에 금지하고 있고, 한국에서는 영유아 제품, 만 십삼 세 이하 어린이 제품류에만 사용 금지. 황색 사 호, 오 호, 이백삼 호, 적색 사십 호는 어린이 과잉 행동 유발 우려 성분이거든요. 립 제품에 사용되면 식품보다는 약하지만 그래도 섭취를 하게 되기 때문에 체크해야 될 사항이긴 해요. 영국 식품기준청은 경고 문구를 제품에 표시하도록 뭐 법제화하고 있습니다. 적색 사십 호의 경우에는 앞에서 설명드렸던 적색 이 호를 대체하기 위해서 사용되고 있기는 한데 뭐 두드러기나 비염, 천식 등의 민감성 반응이 보고되고 있는 성분이긴 합니다. Parnell 제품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정리를 하자면 기초는 일단 단순 유수분 공급이라 저한텐 매력이 없었어요. 색조는 사용감은 좋은 편인데 성분이 가끔 쓸 템이고 민감성 피부는 주의해야 되는 제품. 다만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건 용기. 기존 다이소 제품들에 비해서는 용기가 좀 탄탄하고 신경을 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고만족도가 좋았어요. 트윙클팝 탱글 젤링 팝. 아주 난리가 났어요. 너무 반응이 좋고 저도 써보고 어머 뭐야 이거? 나 다이소 색조에서 이렇게 만족스러운 제품 처음 봤는데 이랬던 제품인 것 같아요. 제형 형성해주는 오일, 왁스 두 가지 성분 있고 폴리머 있고 비교적 저자극의 안정성이 확인된 그런 성분들로 잘 사용을 했습니다. 몰캉한 젤리 제형이거든요. 은은한 포도향이 좀 나고 사용감 되게 좋아요. 실리콘 브러쉬랑 궁합이 좋다고 해서 사봤거든요. 잘 펴발라지고 나쁘지 않은 궁합인 것 같아요. 한 겹 바르면 생얼에도 바르고 나갈 수 있는 정도고 양을 좀 많이 해서 겹쳐 바르면 발색이 좀 쨍하게 나는 그런 색감이더라고요. 근데 너무 많이 바르면 약간 요플레 현상이 생길 수도 있어서 적정량 조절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glow lip and cheek고 립밤 대용으로 각질 케어, 보습 케어까지 가능한 제품.
생얼에 발라도 자연스러워서 너무 마음에 들었던 제품입니다. 트윙클팝의 소프티 듀오 치크밤입니다. 이 제형을 형성해주는 오일과 왁스, 폴리머를 괜찮은 성분들로 사용을 했고요. 파우더의 착붙이 안료, 타르 색소로는 황색 사 호, 적색 백사 호, 적색 이백이 호를 사용해서 이 두 가지 핑크를 냈습니다. 실리콘 겔을 사용해서 가벼운 질감으로. 밤촉촉은 되게 오일리한 그냥 립밤 같은 느낌? 왁스, 오일, 촉촉 윤기를 주는 성분들을 사용했고요. 크림 보송인데 약간 펄감이 돌더라고요, 바르니까. 밤촉촉은 쨍하긴 한데 바르면 색이 거의 발색이 안 나요. 은은하게. 그래서 얘를 발색을 높이려면 크림 보송을 바탕에 깔고 밤촉촉을 위에 올리면 이렇게 발색이 훅 올라갑니다. 퍼프를 사용하면 발색이 더 톡톡톡 올라가더라고요. 보송과 촉촉 듀오 치크 밤이고요. 여리여리한 핑크 컬러, 레이어링해서 발색 조절하기 좋은 제품, 착색 없고 물티슈나 클렌징 워터로도 샥 잘 클렌징 돼서 좋았습니다. 완전 이번에 제가 기대했던 제품인데 코시에르. 코시에르 아이콘 글로시 플럼퍼예요. 제가 산 건 이 번 클리어 레드. 제형 형성을 오일과 왁스 폴리머로 해줬고 타르 색소를 사용했습니다. 핵심이 이거죠. 플럼핑을 멘톨 성분으로 했다. 입술 혈류를 촉진시켜서 즉각적으로 주름이 펴지는 이런 효과를 줘요. 은은하게 화하고 오래 가지는 않았지만 볼륨감은 오래 가더라고요. 오일막 만들어주고 보습 지속력도 나쁘지 않았고 착색은 없고 물티슈로도 잘 닦이더라고요. 양 조절 가능한 실리콘 팁 립글로스고 사용 후 팁을 잘 닦아주면 내용물 새지 않고 좋았어요. 민낯이나 뭐 내추럴 메이크업이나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었고 plumper에다가 립글로스에다가 립밤까지 다 가능한 멀티템. 코시에로에서 나온 아이콘 워터벨벳 plumper, 실리콘 오일이 다이메티콘과 시메티콘, 피막 형성처럼 보호막을 만들어서 착붙되게 만들어주는 성분이에요. 매트인데 바를 때는 촉촉해요. 그리고 나서 바로 착 붙고 매트해지는 누구나 좋아하는 사용감이죠. 이게 두 시간 정도 지나면 이게 자연스럽게 착색이 되거든요. 멘톤 글리세린 아세탈은 멘톨 유도체. 여기가 이렇게 됐는데 <laughs> 뒤에가 빠져서 이거 넣다가 그만 이 내용물이 그냥 훅 쏟아져가지고 닦고 사용하면 괜찮아요. 양 조절이 가능한 실리콘 팁의 plumper고요. 발색이 너무 예쁘고 자연스러운 착색도 마음에 듭니다. 각질 부각과 건조함이 적었던 제품. 자, 이번에는 토니모리가 만든 다이소 브랜드죠. 본셉 젤 아이라이너입니다. 성분을 보시면 실리콘 오일, 착붙이 안료인데 사이클로펜타실록세인은 높은 휘발성으로 잔류하지 않게, 아이소도데케인도 오일인데 부드럽게 발리게 한 다음에 착 붙이는 성분이에요. 컬러도 이 번 젤 브라운 샀는데 이거 블랙과 브라운의 중간이잖아요. 누구나 잘 사용할 수 있는 무난한 컬러라고 볼 수 있어요. 손으로 문질러도 번짐 거의 없었고 워터프루프거든요. 진짜 지속력이 좋은데 번짐 적은데 오일에는 사르륵 녹아서 클렌징 오일로 한 방에 다 지워져서 너무 편했어요.
발색 아주 적당하고 바르기 너무 쉬운 젤 라이너, 번짐 적고 깔끔하게 잘 그려집니다. 본셉 쉬폰 본딩 틴트, 제형 형성 오일 폴리머 왁스로 해주고 아주 부드러우면서 피부에 잘 밀착되는 벨벳 제형을 만들어주거든요. 보시면 화사하고 아주 쨍한 컬러죠. 밀착 지속력도 나쁘지 않았는데 이게 덧바를수록 주름 부각이 되고 착색도 좀 있습니다. 벨벳 제형의 매트 립 틴트고요. 착색이 있어서 지속력도 좋은 편입니다. VT PDRN 광채 크림, 수분 증발 차단제 오일 쓰고 수분 탄력으로는 PDRN, 판테놀, 히아루론산, 세라마이드 등등 미백주름 개선 기능성 사용했습니다. 피디알엔은 동물성, 식물성으로 나누어지는데 원래 많이 사용한 건 동물성이에요. 그러니까 연어, 송어 등 어류의 정자에서 추출하는데 이게 콜라겐 합성, 염증 완화에도 좋고 임상 효과 또 안정적이다라는 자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동물성에서 식물성으로 대체되어서 많이 사용되는데 밀, 옥수수, 해조류, 식물의 세포 핵산에서 유래한 성분을 많이 씁니다. 식물성 PDRN 사용한 제품입니다. 핵심 성분인 소듐 디엔에이, PDRN 성분이 이백오십 피피비, 그러니까 정말 미량이고요. 탄력 성분은 좀 미미할 걸로 보이고 세라마이드 성분들을 다섯 가지를 써서 장벽 강화해주고 진정으로 사용한 아줄렌은 유칼립투스에서 추출하거든요. 제형에 보시면 약간 푸른빛 알갱이 캡슐이 있는 게 이 성분 때문이에요. 빠르게 녹아들고 부드럽게 발리는 사용감이고 유분감이 처음에는 느껴지는데 문지르고 롤링할수록 광택이 느껴진다. 판테놀 세라마이드의 수분장벽 크림이라고 볼 수 있고요. 다음날 아침까지도 촉촉했고 보습과 탄력의 가성비템, 중복합성 피부에게 적당한 제품. 잇츠스킨으로 가볼게요. 잇츠스킨 세븐 펩타이드 콜라겐 크림 스틱, 해바라기씨 오일, 세레신, 카카오씨 버터 이런 오일과 왁스 성분으로 이런 제형 바디를 만들거든요. 장벽도 세라마이드 엠피와 히아루론산 성분 사용한 거 좋았고 미백 기능성을 알파 비사보롤. 사실 이 제품은 이름은 펩타이드 콜라겐이지만 성분은 미미합니다. 잘 발려요. 화장을 밀리게 하거나 지워지게 하거나 번들거리게 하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얼굴 전체 바르면 굉장히 답답하고요. 딱 부위에 발라주세요. 되게 가성비가 좋은 미백 주름 개선 스틱이고요. 물광 표현이나 이 보습용으로 추천드립니다. 잇츠스킨 세븐 펩타이드 콜라겐 크림, 수분 영양으로 펩타이드 히아루론산, 주름 개선 기능성인데 펩타이드, 콜라겐 이런 성분은 함량이 너무 소량이라 사실 효과는 미미합니다. 제형이 되게 특이한데 이렇게 막 실타래처럼 되거든요. 이게 실타래 점성처럼 만드는 제형이 뭐냐면 점증제랑 보습제를 같이 합해지면 점성을 높여서 실타래 느낌을 내요. 피부에 어떤 효과나 기능을 주는 건 아니고 제형의 어떤 사용감의 느낌을 주는 거다. 바른 후에 바로 뽀송해지고 촉촉함이 부족한 제품이었습니다. 펩타이드 콜라겐 함량도 낮고 향료랑 에탄올이 있어서 민감성 피부는 주의.
잇츠스킨 세븐 펩타이드 콜라겐 앰플 마스크. 수상 보습제 다음에 점증제를 많이 쓴 게 특징입니다. 쫀쫀한 느낌을 줘서 영양감, 보습감이 더 느껴지게 만드는 게 바로 요 성분들인데, 소듐 폴리아크릴레이트와 트로메타민 카보머, 사용감을 좋게 만들려면 이런 점증제를 쓰면 좋거든요. 콜라겐은 백 피피비라 함량이 너무 극소량. 피부에 잘 흡수시키고 나면은 속건조 없었고 딱 수분크림 발라주니까 유수분감 좋았던 제품. 수분 공급용 마스크팩이에요. 화장 전 사용하기에 적당했고요. 에센스 양이 넉넉한 점이 좋았습니다. 자, 비레디가 다이소에 만든 브랜드죠. 프렙바이비레디입니다. 프렙바이비레디 헬시톤 커버 로션 에스피에프 삼십에 피에이 쓰리풀이죠. 혼합자차입니다. 수분 히아루론산으로 잡았고 안료는 산화철. tone up은 안 되고 톤 보정이 되는 제품이에요. 커버력도 낮고 피부결을 되게 예쁘게 커버해줍니다. 유분감보다 수분감이 더 느껴지고 그래서 기초 느낌. 촉촉한 톤 보정 선 로션이고 기초 같은 사용감이에요. 내 피부 같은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이 좋았습니다. 프렙바이비레디 히카페인 초촉촉 올인원. 히아루론산과 카페인을 수분 영양 성분으로 사용을 했고요. 주름 개선 기능성은 아데노신. 카페인은 붓기도 완화해주고 피부에 활력을 부여해줘서 기초, 뭐 샴푸, 모발 제품에도 아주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해바라기 씨 오일과 시어버터로 영양 항산화, 장벽 개선까지 효과 줘서 저는 이 점이 좋았어요. 얼굴에 바르면 보습력이 확 옵니다. 그런데 막, 막 형성이 된 것처럼 답답한 느낌이 아니라 그냥 부드러운 로션 바르는 느낌. 요즘 같은 때에 제가 토너만 바르고 이 로션을 바르니까 수분크림 안 발라도 될 정도로 딱 좋았어요. 자, 주름 개선 기능성 로션이고요. Face and body 사용 가능, 수분 지속력 좋고 유분감 적은 편, 수부지 복합성 피부 추천템입니다. 김정문알로에 큐어알파 알로에 시카 soothing 젤. 다이소에서 알로에 추천해주세요 했는데 추천할 제품이 없어서 어 어떡하지? 이랬는데 완전 추천템. 드디어 추천할 제품이 생겼어요. 진정으로 알로에 베라 잎수 시카 판테놀 티트리 추출물 아주 잘 사용했고 비교적 안정적이다 라고 하는 점증제들을 사용을 했습니다. 병풀 잎수도 일 점 구 퍼센트 사용했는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함량. 알로베라 잎수 칠십오 퍼센트. 굉장히 묽어요. 은은한 알로에 향이 납니다. 아주 고르게 잘 펴발라지고 바르자마자 싹 흡수돼서 이거 앰플 느낌이에요. 쿨링 진정 성분 추천템이고요. 무향의 아주 부드러운 발림성이 싹 흡수, 지성부터 수부지, 복합성, 뭐 민감성 피부 추천템입니다.
자, 셀퓨전씨에서 만든 다이소 브랜드 더마블록 무기자차 선크림이에요. 에스피에프 오십 불에 피에이 포플, zinc oxide와 titanium dioxide 두 가지를 썼고, zinc oxide는 진정과 유브이에이비를 더 광범위하게 차단하는 성분이잖아요. 함량이 더 높습니다. 항산화 성분을 다양하게 잘 사용했어요. 다 같이 쓰이면 항산화 효과가 있어서 무기자차 자체의 제형 보호도 해주고 산화 스트레스에 노출되는 것도 막아줘서 요 점은 좋았습니다. 양을 너무 한꺼번에 많이 바르시지 마시고 한 번 얇게 바르고 나서 또 한 번, 두 번 더 발라주시면 충분합니다. zinc oxide 자체만으로도 건조한데 isododecane까지 있기 때문에 건조해질 수밖에 없어요. 세 시간 후에 손이 닿거나 머리카락이 닿으면 좀 지워져요. 물과 땀에 강한 편이 아니라 waterproof는 중 정도고, 클렌징 폼으로 지웠을 때는 easy wash는 중에서 중상. 톤업 무기자차고요. 건성일 경우엔 수분감 부족해서 자극주의, 마찰이나 땀 등에 잘 지워지는 편이라 덧발라서 유지력을 높여주셔야 돼요. 더마블록의 바이탈 선 앰플 유기자차입니다. 묽은 노란색을 띠는 앰플 제형이고요. 고르게 두껍게 발라지도록 바르는 게 핵심. 지속력이 높지 않아요. 두껍게 발라서 지속력을 높여줘야 돼요. 보송한 마무리로 유분감도 적은 편이고 촉촉해요. 유브이 측정기로 촬영한 걸 보면은 건드리지 않으면 지속력이 좋은 편이에요. 실내에서. 근데 외부로 막 활동하잖아요. 많이 움직이면 지워지더라고요. 앰플 제형의 묽은 유기자차고 유분감 적고 지성 수부지 복합성 피부 추천입니다. 포인트 딥클린 퀵 마스카라 리무버. 클렌징을 오일과 폴리머로 해주는데 isododecane 휘발성 오일, 영양 보습으로 아르간 커넬 오일, 항산화의 영양이죠. 마스카라뿐 아니라 아이라이너까지 잘 지워지더라고요. 강력한 waterproof 아이라이너 본셉 깔끔하게 요거 한 방울로 잘 지워졌습니다. 오일 베이스의 waterproof 마스카라 리무버입니다. 브러쉬가 속눈썹 한 올 한 올 되게 잘 발리고 세정력 좋고 자극도 적은 편, 테스터와 디파 만족도 높은 템입니다. 다이소 이십여 종 리뷰를 해봤는데 이 중에서 진짜 제가 다시 재구매하고 싶은 제품 디파 pick템으로 골라봤습니다. 트윙클팝 탱글 젤링팟. 굉장히 비슷한 제품이 피 젤리팟이 있거든요. 젤리팟에 비해서 떨어지지 않는 트윙클팝은 여기에 뭐 사과 추출물, 라즈베리 추출물, 딸기 추출물 같이 미량이긴 하지만 항산화나 진정 효과를 주는 성분도 사용했어요. 오히려 성분이 더 좋은 제품이라 제가 pick을 했습니다. 일 회 발색 기준 트윙클팝이 발색이 좀 더 진하고 착색이 없다는 거, 피가 조금 더 말캉하고 가벼운 제형이라는 거, 그러니까 titanium dioxide와 산화철이 트윙클팝에 조금 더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lip and cheek 입문자가 사용할 수 있는, 제가 cheek로 발랐을 때도 무리 없이 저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었어요.
아주 촉촉해서 각질이 하나도 안 일어났고 생얼에 발라도 자연스럽고 메이크업을 하고 발랐을 때도 되게 잘 어우러지는 그런 느낌? 착색 없고 클렌징 폼, 클렌징 워터로도 잘 지워지는 이지 워시템. 코시에로 두 가지를 픽을 했는데 먼저 코시에로 아이콘 글로시 플럼퍼는 올리브영 코시에르랑 다이소 코시에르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전체적으로 제형을 만들어주는 오일과 왁스, 폴리머로 쫙 이렇게 앞쪽에 포진이 되어 있어요. 다이소 코시에르는 멘톨만 사용했고 올리브영 코시에르는 멘톨과 멘톨 유도체인 멘톤 글리세린 아세탈 두 가지를 사용해서 조금 더 플럼핑 효과, 또 지속력 이런 게 좀 더 좋더라고요. 올리브영 코시에르는 천연 오일들 사용해서 영양도 주고 항산화 효과도 있고, 다이소 코시에르는 항산화 영양 성분은 없고 딱 멘톨, 나머지는 그냥 색을 내는 또 사용감을 만드는 성분들만 딱 사용했다는 차이가 좀 있습니다. 성분은 가끔 쓸 템, 립 메이크업을 하기가 너무 쉬워요. 요거는 matte plumping lip tint. Matte lip tint 하면 딱 헤라잖아요. 색깔, 발색 보면 쓰고 싶은데 각질이 너무 부각돼서 못 쓰겠다, 너무 건조해서 못 쓰겠다 이런 제품이었는데 지금 코시에르는 각질 부각이 안 되더라고요. 글로시에를 쓰고 요 두 개를 덧발라봤거든요. 이 글로우한 질감도 살고 이 매트 자체가 가지는 그 특유의 착분 느낌도 오래 유지되면서 조합이 되게 좋았어요. 발색도 너무 예쁘고 각질 부각 건조함 적은 제품, 클렌징 할 때 힘들지 않더라고요. 착색이 많지 않고 클렌징 오일로도 아주 잘 지워지는 제품. 세 번째 디파 픽은 본셉 젤 아이라이너 브러쉬 두 가지입니다. 사천 원에 만날 수 있는 인생템이에요. 젤 라이너의 오리지널인 토니모리, 또 조상템인 바비브라운, 이 세 가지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본셉과 바비브라운이 이 브러쉬 사용하기에 적당한 무름 정도의 제형이고요. 토니모리가 바비브라운보다 조금 더 단단하더라고요. 본셉 토니모리는 깔끔한 라인 연출이 가능했고 바비브라운은 조금 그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가장 덜 번지는 거는 본셉, 그 다음에 바비브라운, 토니모리는 약간 번져요. 클렌징 오일 워터로 잘 지워지는 게 본셉, 토니모리는 클렌징 오일 사용 시 좀 덜 지워지는 게 있습니다. 본셉은 브러쉬가 필요한데 이 브러쉬도 진짜 뭐 바비브라운에서 판매하는 브러쉬 못지않게 너무 훌륭합니다. 자유자재로 굵기 조절이 되고 이 브러쉬의 매직인지 본셉 젤 라이너의 제형의 매직인지 모르겠는데 양 조절도 너무 쉽고 이 브러쉬랑 정말 찰떡이에요. 이 두 개 템은 한마디로 아이라이너 똥손도 정교하게 라인을 그릴 수 있게 만들어주는 템, 디파를 젤 라이너로 갈아타게 만든 템입니다. 다음 디파 픽템은 VT PDRN 광채 크림. 요거는 사실 좀 아주 만족도가 높진 않았어요. 어, 너무 좋아 이런 정도는 아닌데 피디알엔이라 콜라겐 함량이 낮잖아요. 탄력 쪽보다는 가성비템으로 수분장벽 크림?
어, 이 정도로는 추천할 만하다. 세라마이드 성분을 굉장히 잘 썼고 피토스핑고신, 콜레스테롤, 수분감 쫀쫀한 사용 후기 좋았던 제품이다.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았던 제품은 요거예요. 프렙바이비레디의 헬시톤 커버 로션. 혼합 자차에 자외선 차단도 적당히 되고 셀프 촬영할 때 양을 되게 많이 짜서 발라봤거든요. 일부러. 아니 그렇게 많은 양을 발랐는데도 막 그냥 로션처럼 스며들어 버려. 커버력은 낮은데 피부결 되게 예뻐 보이고요. 남자분들도 쉽게 쓸 수 있다. 실내에서 작업 시 제가 톤업 로션으로 쓰려고 이제 픽한 제품입니다. 또 다른 프렙바이비레디의 히카페인 초촉촉 올인원. 향료 알레르기 성분이 있어서 민감 피부는 주의해야 되지만 해바라기 씨 오일, 항산화와 영양 공급, 시어버터, 주름 개선 기능성까지 있어서 가성비가 좋은 올인원 로션으로 픽했습니다. 김정문 알로에 큐어알파 알로에 시카 soothing 젤. 이게 지금 올리브영 추천템. 성분을 조금 더 살펴볼게요. 어떤 알로에 원료가 좋은가? 알로에 베라 잎즙이 가장 좋습니다. 추출법이 알로에 젤을 착즙하는 거예요. 알로에 베라 잎수는 수증기 증류를 해서 원료 자체의 영양분 제대로 가져왔다고 볼 수 있고요. 알로에 베라 잎 추출물, 요건 글리세린과 물 등으로 추출을 하고요. 그 외 용매제까지 섞기 때문에 희석이 많이 됩니다. 알로에 베라 잎즙 가루, 요게 제일 별론데 일단 가루로 만들면서 벌써 영양분이 많이 빠져요. 그리고 장기 보관할 수는 있거든요. 하지만 장기 보관하면서 또 영양분이 빠져나갑니다. 추천 기준 정리하면 알로에 베라 잎수와 알로에 베라 잎즙이 가장 좋다. 그리고 니트로사민 생성 가능성이 있는 중화제가 없는 제품을 사용하면 좋고요. 트리에탄올아민, 모노에탄올아민 이런 성분은 없는 걸 쓰세요. 구체적으로 비교를 해보면 올리브영의 큐어는 알로에베라 잎수가 팔십팔 퍼센트, 다이소 큐어는 칠십오 퍼센트, 다이소 알로에는 정제수가 두 번째 있어서 물 함량이 높은 걸 볼 수 있고, 올리브영의 큐어는 물 정제수의 함량이 좀 낮아서 조금 더 고농축 제품이다. 얼굴이나 뭐 몸 부위에 특정 부위에 듬뿍 바르시고 혼방 소재의 화장솜 그걸로 딱 덮어주세요. 이불처럼. 그러면 흡수도 잘 되고 진정장비 효과 더 올라갑니다. 진짜 묽거든요. 보습력이 있진 않습니다. 오일이 없으니까 무향, 무향료, 향료도 없고요. 은은한 알로에 향이 우러나와서 어, 발림성도 좋고 사용감도 좋았습니다. 여름에 수분크림 사용하기 전에 발랐더니 속건조가 잡혔던 제품. 이번 다이소 제가 짧게 하려고 했다가 너무 마음에 들고 만족한 제품이 많아서 <laughs> 너무 길어졌어요. 제품별로 차이가 너무 많이 크니까 성분 보시고 테스트 해보시고 리뷰 들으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